반갑습니다. 박과장입니다. 최근 낚시 행위 제한 근거 조항 개정에 따른 청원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질 개선이라는 명목하에 수질에 가장 악영향을 미친다는 게 낚시인이다 라는 인식이 저는 너무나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물론 낚시인들이 한몫을 할 수가 있죠. 어떠한 환경이든 사람이 지나가면 그 부분은 파괴가 됩니다. 낚시터에 대해서 낚시인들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지고 이러한 문제가 전부 낚시인 문제다라는 걸로 이제 몰아가는 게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청원의 요점이 뭐냐면은 낚시로 인해서 수질이 파괴되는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법률 조항을 개정을 검토를 해달라고 청원을 하는 게 목적이죠. 청원글에 대한 동의수가 십만 명이 되어야 됩니다. 십만 명이 되어야 법률에 대한 개정을 검토를 한다는 거죠. 검토를 하면 원한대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바뀌어서 그래 맞다, 낚시인만이 문제가 아니다 라고 해서 다른 결과가 또 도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낚시인들이 수질 오염의 주 원인이 아니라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우리 낚시인들이 많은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은 비록 민물 저수지 쪽에 관련된 이슈지만 언제 이 논점이 바다로 올지 모릅니다. 그 전에 우리 바다 낚시인들은 미리 사전에 예방을 해야겠죠. 본인 쓰레기는 본인이 치우고 주변 환경도 좀 치우면서 깨끗하게 낚시터를 관리를 해나가는 게 우리가 해나가야 될 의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할 낚시터는 우리가 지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고 건전한 바다 낚시터 조성에 누가 힘을 써야 되고 누가 관리를 해야 되고 누가 주체가 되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원글에 대한 동의수가 약 구만 명 정도 돌파를 했네요. 그래서 앞으로 약 만 명 정도 남았습니다. 하루 안에 만 명이 채워질지 안 채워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이 결과가 어떻게 됐든 다 떠나가지고 우리 낚시터는 우리가 지켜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낚시를 계속 이어나가 주시면은 좀 더 건전한 낚시 문화, 쾌적한 낚시 문화가 이루어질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쾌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